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리콤입니다. 리제로의 3.2 버전이고요. 가볼게요. 아이고, 저도 영감입니다. <laughs> 아, 사장님은 개이득이죠. 사장님이면 이제 나중에 시간 추가로 주시는 거 아니야?
블랙아이트 손님 2,000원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느무느무 졸려서 끝까지는 어렵겠네요. 꼭 뮤클하셔요.
아이고. 일상이 먼저죠. <laughs> 아유, 굿바이입니다. 아유, 들어가세요. 아, 항상 고마워요. 네, 캠방은 <laughs> 할 생각이 없습니다. 저는 편하게 편하게 할래요. <laughs> 막 하려면은 그래도 막 내 모습이 어떻게 비춰지는지 막 이런 거를 신경을 써야 되는데, 밤에까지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요. <laughs> 하지만 벌처가 있었다는 점. 일단은 와, 6개 나쁘지 않죠. <laughs> 네, 혹시 알탭 하고 계신다면 알탭 no no 부탁드리고요. 네, 벌처가 1개미를 좀 잘 잡아줘서 은근히 꿀이에요. 뭐야, 나 뭐야. 아, 나 주황색. 아, 뭐야. <laughs> 역시 코콘디. <laughs> 한자 어딨냐. 야, 한자를 요즘 누를 일이 별로 없으니까. <laughs> 이거 제 나이 또래면 다 아시죠? <laughs> 레이스. 잠깐만. 스카웃 하나 나왔나? 편식 직전. 스카웃, 스카웃, 스카웃. 가자. 헛. 아, 히드라. 붙여볼게요. 오, 파벤 나이스. 아, 크으, 울트라. <laughs> 전문 깡패. 아, 등장하셨고요. 기다렸다 1개미 돌리고. 아, 안 주나? 아, 줄만한데? 아, 스카웃, 스카웃. <laughs> 아, 스카웃 하나면 지금 파백도 하나 나와가지고 이 게임이 가기 이쁘게 됐는데. <laughs> 네, 절벽 탔던 3개미 왔었네요. 아유, 고맙습니다, 승준님. 1개미 제발. 남고. 아, 그래도 파벳이 있어서 뭐 라인이 새거나 그러진 않을 건데, 우리 그남그녀 봅시다. <laughs> 그남그녀를 보면서 편식이랑 같이 연결해보죠. 아, 진짜 안 나오네. 아, 요즘 리지 오토돼서 괜찮을 거예요. <laughs> 사장님 되게 뿌듯해 하시면서 일하실 것 같은데, 게임하면서 돈도 버네 이러면서. <laughs> 뮤탈. 1개미 돌려주고, 울트라 4개. 일단 이거 하나만 풀리면 진짜 쭉쭉쭉쭉 다 나가거든요? 아씨, 나온 줄 알았네. 내 리니지도 <laughs> 잘하면 벌 수 있죠. <laughs> 아, 그거는 현질 단위가 집값이더라고요. 아예 호상님 반갑습니다. 아, 잠깐만요. <laughs> 아, 나도 먹고 싶다. 아, 아하, 제발. 여기가 솔직히, 여기서까지만 먹으면 솔직히 평균은 되는데. 아, 진짜로. 잠깐만, 이거 일단 10업 줄게요. 1개미 안 오나? 와, 나도 먹고 싶다. 아니, <laughs> 진짜. 와, 이 판 좀 심하네. 라이프 미션이요? 라이프 미션은 저 안 외워서 잘 몰라요. 그냥 되면 좋고 아님 말고식이어서 가뜩이나 외울 게 많은데, 오! 그거까지 제가 막 외우라고, <laughs> 외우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잠깐만요. 일단 그난그년 됐는데, 스카웃. 아니, 하, 야, 선 넘네. 아니, <laughs> 몇 편이 됐는데. <laughs> 어디 갔어? 요거 3개 아닌가요? 오, 골리앗 nice. Nice, nice. 이개미 가죠. 아, 다행이다. 그래도 골리앗 나와서. 와, 이거 만약에 defiler나 이런 거 나왔으면 힘들 뻔했는데 그래도 11라 먹을 수 있어서. 제발 스카웃. 오.
<laughs> 아, 나오라고 스카웃. 아, 진짜 너무하잖아요 지금. 아, 나왔다. 씨. 와, 그거 못 먹을 거 생각도 못했네. 이거 살려봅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 일부러. <laughs> 킹브로? 아, 또, 심심해 하실까봐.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입니다. 리제로 3.2 버전이고요.
아.
가볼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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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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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요. 가볼게요. 가볼게요.
오케이. 와, 여기서 멘탈 공격을 하시네요. <laughs> 아, 감사드립니다. 스타케이크님. 아카 치고요. 1, 2, 아, 이번에 먹겠죠? 골리앗 2개. 얼럭키 먹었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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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지. 이거 탱크 되겠다. 아유, 스타케이크님 고마워요. 요거. 아카. 살고. 아, 매직자리 대고 가야 좀, 그나마 좀 반반 갈 것 같은데? 디파, 아. 아, 뭐야, 이거. 오! <laughs> 한 번 더 찬스. 그렇지, 하나 만들었고. 템 나이스. 아, 게이득이죠. 오케이. 뭐가 이렇게 많은 것 같지? 아! 디바 하나. 뭔가 엄청 잘 풀렸는데 게임이 이상해 보인다. 하나 남았죠. 지금 뭐 남았지? 발키리랑, 히드라. 발키리 히드라를 뽑아보죠. 이거 디바우로요.
파벳. 붙길 바란 게 너무 욕심이었나? 뭐? <laughs> 야, 오늘 비선 알아서 잘 된다. 개꿀이고요. 와, 너무 꿀인데 방금? 아, 붙여야 되나? 이거 이치 먹으면서 가고 싶거든요. 이거 조금만 돈 있으니까 써볼게요. 예, 마린 합치는 것도 지금 되게 좋은 판단인데 이거 유니크 한 개만 더 볼게요. 지금 이치까지 보고 가면 진짜 게임이 훨씬 수월해져서. lair 갈리면 안 돼. 아이씨. 마린 합칠게요. 아, 일로 합친 게 낫겠다.
내가
쉽네요. <laughs> 드르륵 드르륵 멈칫. 드르륵 드르륵 멈칫. 아우, 감사합니다, 형주님. 아, 좋은 거 나왔네요. <laughs> 아카, 파벳, 마린, 여고, 벌드뮤, 탱아디, 파드디, 파벳, 파벳 드라곤 디바. 파벳 드라곤 들어가야 되고, 1, 2, 그 다음에 레이스 스카우, 메이 스카우, 레어 레이스, 레어 아비터. 일단 천천히 갈게요. 아직 <laughs> 벌써? 벌써? 좀 빠르신데? 다크. 비선했으니까 합쳐도 되는데 안 보이네. 뮤탈 3개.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골리앗. 잠깐만요. 벌레. 탱. 골레. 아유, 골레. 다칸 저글링. 이거 레이스 들어갈게요.
그게 모른다는 게 남의 돈 빼는 게
다스 했고. 이게 다스는 할 수 있을 때 그냥 해놓는 게 나아서. 1, 2. 한 개이 왔나요? 아직 안 왔고. 아비터. 오, 나이스. 레이스 스카우, 메이 스카우. 아, 아우, 야, 빨린 거 보고 돌릴 뻔했어. 잠깐만, 드실 수 있나? 와, 다행이다. 와, 씨. <laughs> 야, 나 빨린 거 보고 낚일 뻔했어, 지금. <laughs> 아니, 미니맵 보는데, 왜 흰색 돌아가는 거야? 그래서 혹시 해서 봤는데 여기 시간초 돌고 있네. 레이스 스카우, 메이 스카우. 메이 스카우 있죠? 레어 레이스, 레어 아비터, 뮤탈, 디바우러. 오케이, 이거 완성하죠? 가디언이 있으니까 발키리 들어가서 1, 2. 이거 있고, 그 다음에 뭐 있냐? 어디 갔냐? 어? 아, 아까 마린 하나 합쳤지. 그 다음에 벌드뮤 파벳 팝의 dragoon 없죠. 잠깐만요. 지금 몇 라지? 23? 아, 이거 팝의 dragoon, 아, 잠깐만. 알자리부터 하죠, 그냥. 알자리부터 하면 되는구나. 이러면은 이따가 리버 에픽 할 때 lair가 좀 부족할 수 있거든요, 시민이. 이제부터 좀 시민 좀 아껴야 돼요. 히드라 나이스. 그 다음에 이러면은 팝의 dragoon. 아, 요거 두 마리에요. 아유, 감사합니다. 40 됐죠? Independence 했고 리버 에픽까지 연기하려고 했는데, 잠깐만, 나 시민 부족하지 않나? 두 개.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나 생각 잘못한 것 같은데? 아니, 아, 이치해야지, 멍청아. 아, 잠깐만요. 지금 마린 뽑으면 돼요. 아, 진짜 죄송해요. 제가 순간적으로, 아, 뇌정지 와서 잘못 봤네. 하, 씨, 다 해놓은 건데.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오케이. 아, 괜찮아요. 뽑으면 돼요. 뽑으면. 네, 이치부터 하고 하면 됐는데, 아, 순간적으로 뇌정지 왔다. 제발. 아, 이거 리버 팔죠. <laughs> 아, 여러분이랑 오래 하고 싶어서 제가, 하, 이걸 또 이렇게 하네요. 제발. 그렇지. 아, 잠깐만. 30랍. 됐다. 아, 30랍 보스 잡고 하면, 아니구나. 30랍 보스 잡고 그냥 천년 먹고 할게요. <laughs> 1, 2, 3. 30랍 먹고 가죠. 아, 다행이다. 이 벌써 수리검 두 개죠?
대군주를 맞이하라.
지금, 아, 이거 돌리면 안 되고. 템플러 30업에. 크, 너무 좋다. 27라운드. 아, 30라까지 기다렸다 가는 게 맞겠죠? 안 그러면 천년 하려면 36라까지 기다렸는데 그건 너무 힘들 것 같고. 오케이. 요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 1, 2 돌리고. 아, 맞다. 나 3개미. 다행이다. <laughs> 미사일 두 마리가 뭐죠? 야마토 말씀하시는 건가?
여고. 네, 타워나 짓고 있죠. 그게 맞네. 골리앗. 다스 먹었죠? 닭 한 3개.
Nuclear launch detected.
쉽다. <laughs> 너무 쉬운걸? 아유, 고맙습니다. 이거 붙여도 되죠? 다 했죠?
내가
아! 출근. <laughs> 출근 도장 꾹 찍으시네. 아유, 훈민님만 오시면 아주 그냥 탄핵이 아주 이쁘게 나오네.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아, 유니크 다칸이요? 아, 비슷비슷할 것 같은데 별로 차이 안 날걸요? 오케이, 천년. 이거 1, 2, 3. 그 다음에 이거 둘둘 들어갈게요. 근데 저 그렇게까지 생각을 안 해봐서 정확한 답변은 못 드릴 것 같네요. 아무리 생각해도. 저글링 하나 어딨죠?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게임 끝. 저 이번 판 좀만 쉴게요. 이번 판 좀 쉬어도 되겠다. 잠깐만, 잠깐만. 나 업글 안 줬다. 진짜, 진짜, 진짜. 와, 씨. 와, 씨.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Nuclear launch detected.
와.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와, 진짜 미국 가는 줄 알았네. 이거 그냥 다 팔게요, 그냥. 저 조금만 쉬게. <laughs> 뇌 좀 살짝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막 판들이 다 섞여 있어, 머릿속에서.
맞아.
와, 진짜. 와. 이거는 그냥 가디언 들어가죠. 와, 이걸 이렇게 해놓고, 씨. <laughs> 아, 가스 잘 터진다.
다른 분과 구경 좀 하고 있죠. 오케이. 죄송해요. <laughs> 가볼까요? 여기서 좀 깍꿍할 때 조금 <laughs> 살짝 선 넘긴 했죠, 이 친구가. 다른 분들 걸 좀 보면은, 그래도 사지옥불 됐다. 사지옥불에, 맞다. 그러니까 푸른이 미션 걸어준 거 있었네. 까먹고 있었네. <laughs> 야, 근데 이거 저 그때 사지옥불에 120업인가에 히드라 한 4개 있었는데 못 잡았거든요? 이거 업글 딴 데로 주셔야 될 텐데. 아, 맞다. 저 1, 2, 3 돌릴게요. 어차피 이거 금방 녹여서.
이대로라면 승리할 수 있어.
업글을 어떻게 주시려나? 탄핵 4개구나. 아, 이러면 되겠다. 와, <laughs> 한 줄로 너무 이쁜데요? 5개, 100업. 5 유령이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 파랑님은 지옥불 4개, 64업에 탄핵도 아까, 와, 80업. 이거 무조건이네요. 제 거 업글 맞아줄게요. <laughs> 살살 녹죠. 벌써 노란색. 뭐야, 어디서 잡어. 아, 근데 그렇게까지는 안 빠르네. 클리어. <laughs> 그렇지. 아, 좋습니다. <laughs> 유아, 유아. 업글 보여드릴게요. 아유, <laughs> 잠시만. <laughs> 123억 사술이었고요. 데미지는 8200, 아니구나, 9200. 9200에 Devourer. 뭐야. <laughs> Devourer 두 개 3개 있었네요. 가디언도 2개 있었고. <laughs> 잠깐만요. 네, 요 정도만 하고, 그 다음에 아까 이건 업글 보여드렸죠? 오케이. 지금 빨간색님은 오픈님, 그 다음에 파란색님은 뭐야, 이거 잡을 수 있네. <laughs> 왜 공격되는 거였어? 아, 이건 안 되는구나. 뭐야, 이거 나 왜 안 돼? 뭐야, 이거 어떻게 공격해요? 나 안 되는데? 아무튼 여기까지 할게요. 동맹 풀어서 <laughs> 코코님이랑 오프님 축하드립니다. 다음 판 가보죠. 아, 동맹 풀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것도 풀어야 되나? 아, 우와! <laughs> 야, 이거 정리 장난 아닌데? 각 좋습니다. 다음 판 가볼게요.